연대, 치대, 의대를 다 보내시는 학부모님이세요. 근데 이 어머님의 열정이 와, 대치동에 국영수 모르는 학원이 없을 정도로.
음.
그런데 이게 어머님이 누군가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라 어머님이 일일이 학원을 다 방문해 보신 거예요. 우리 아이는 자극만 받아오면 알아서 공부할 수 있는 아이라면 그런 학원을 선택하면 돼요. 근데 우리 아이는 그냥 성적이 좋다 뿐이지 뭐 자극받아서 별로 받는 게 없다면 학습이 채워지지 않는 아이다라고 하시면 아직은 초등학생이니까 수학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 아이의 시, 실력이 늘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많은데 최상위권에 막 끌려가는 그 학원에 끌려가는 프로그램을 어머님들이 유지를 해버리시면
굿퀘스천.
학원을 그 대치동에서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학군지 같은 이런 곳에서는 학원 세팅을 어떻게 해야지 아이들이 좀 성적이 오를까 이런 고민 때문에 부모님들이 지금 한창 바쁘실 시기잖아요.
음.
그래서 대치동에 또 이사를 아예 오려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 분들이 이런 고민들 좀 하시던가요?
육 학년이 되면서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특히 이제 중학교 배정을 받기 위해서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저희 학원에서 이사를 온 친구들을 보면 이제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하나의 케이스는 아이가 이제 그 지역에서 너무 좀 잘하는 경우, 그러면 학교 선생님들부터 또 학원 선생님들도 어머니, 아버님, 이 친구는 좀 대치동에 가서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음, 음, 네.
추천을 받았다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보통의 경우들은 우리 아이가 좀 다른 환경을 제시하면 그 최고의 성적을 또 자랑하고 또 명문대 실적이 많으니 그 안에 우리 아이가 안착되기가 확률적으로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사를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또 학원만 생각할 수 없고 또 학교 배정 문제도 있는데 보통 어느 시기에 가장 이사를 많이 오시나요?
음. 음. 네네. 중학교 배정이 어, 시월 달에 거의 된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늦어도 한 육 학년 여름까지는 거의 이사를 많이 마치고, 뭐 늦게는 바로 배정 받기 직전까지 이제 이사를 오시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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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비 초육인 어머님들이 내년 상반기까지 이사를 갈까 말까 이걸 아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아, 네.
예, 예, 예. 어, 지금 학원을 지금 거의 십오 년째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만난 어머님들도 어마무시하게 많죠. 목동에서 이사 오신 분, 뭐 강동에서 이사 오신 분, 동탄에서 이사 오신 분, 여러 지역에서 이제 이사 오시는 어머님들이 다 이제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그 좋은 학원을 문만 열면 바로 코앞에 이렇게 막 선망의 학원이 바로 내 눈앞에 바로 펼쳐져 있으니 어, 이런 편리함에 이제 너무 이제 기쁨에 와, 이제는 드디어 뭔가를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어, 그러한 이제 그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이제 이사를 오시는데, 이사를 왔을 때 내가 가고 싶다고 학원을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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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대부분 이렇게 유명하다는 학원들은 다 테스트를 보고 입반을 하기 때문에 학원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지역에서 최상위권 아이가 이사를 온다 해도 대치동의 최상위권의 학원에 입반하기가 사실 쉬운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 아이가 적응을 해서 이제 조금 이제 연습을 하면 최상위권 학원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머님 아버님들이 입시만을 생각해서 이사를 오는 거는 사실 조금 비추해요. 테크니컬하게 아이를 키워서 스카이를 향해서 가겠다라고 하셨을 때 일단 여기서 적응을 하고 친구를 만나고 어떤 이제 생활의 근간이 되면서 공부할 수 있는 힘과 자신감을 얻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지, 우리 아이는 여기를 공부만 하러 이 목적 자체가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아이들이 그렇게 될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그 친구가 너무 이제 공부를 그 지역에서 잘해. 그런데 이 지역에 왔을 때 친구들이랑 교우 관계가 맞지 않다던가 학교 생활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맞지 않는 경우는 오히려 잘못 이사를 와서 어떻게 보면 아이를 망치는 경우가 될 수가 있으니, 이사를 고민하실 때에는 학원의 정보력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가 여기서 과연 적응할 수 있는가, 이걸 가장 일 번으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아이의 성향, 어디 가나 조금 잘 적응할 수 있다, 이런 친구들은 좀 문제가 안 되지만 우리 아이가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교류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또 그 지역에서 학습이 상위권이 아니다라고 하면 여기에 와서는 더 힘들 수가 있으니 이런저런 거를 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이에게 맞는 학원을 선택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 정보라는 것이 우리가 검색을 하거나 알아보는 것과 실제로 다녀보는 것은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아이에게 어떤 학원이 좀 적합한지.
일단은 이제 수학학원 같은 경우도 이제 대치동에 너무 많은 학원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가장 대치동 정보가 많으신 분들은 정말 갓 이사분이시라는 말씀이 있을 정도로 정보가 많으신데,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한테 맞는 학원 제대로 이제 찾아갈 수 있을까 걱정이 되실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어, 알고 있던 저희 학부모 중에 한 분은 어, 어머, 큰애 둘째를 모두 다 대치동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교육을 시켜서 연대, 치대, 의대를 다 보내시는 학부모님이세요. 근데 이 어머님의 열정이 와, 대치동에 국영수 모르는 학원이 없을 정도로.
음.
그런데 이게 어머님이 누군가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라 어머님이 일일이 학원을 다 방문해 보신 거예요. 근데 요즘처럼 이렇게 너무 바쁜 세상에는 사실 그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어머님들이 만약 이제 갓 이사를 와서 우리 아이를 좀 되게 잘하고 싶으시잖아요.
제품을 좀 팔아보시는 게 직접 어머님들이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시고 직접 가서 그 학원에 대한 커리큘럼이나 그 학원의 분위기나 뭐 우리 아이랑 잘 맞을 수 있을지 뭐 학원 관계자들의 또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냥 옆집 엄마 통해서 여기가 좋다더라, 여기가 좋다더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묻지마 이렇게 학원에 등록하시는 경우에는 유목민이라고 해요. 여기저기 계속 옮겨 다니면서 세팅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으면 아이가 지속적으로 학습을 안정적으로 하기가 어려우니까 우리 아이한테 맞는 학원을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그러면 아이에게 이제 맞는 학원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준들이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우리 아이는 자극만 받아오면 알아서 공부할 수 있는 아이라면 그런 학원을 선택하면 돼요. 최상위권 학원이라고 했을 때에는 아이들 피어 그룹이 좋기 때문에 그 피어 그룹에서 자극을 받기 위해서 가지, 음. 집에서 연습한 거, 공부한 거를 학원에 가서 내가 체크하는 정도다 음. 라는 게 맞는 아이라고 하면 그 학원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학원을 찾으셔야 맞을 것 같고, 또 우리 아이는 그냥 성적이 좋다 뿐이지 하나하나 학습을 체계적으로 해서 성적이 나오는 아이다라고 하면 정말 선생님들의 명쾌한 강의, 확실한 관리가 조금 필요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전자의 학원은 좀 아니죠. 그런데 이제 그 중위권이라고 했을 때에 상위권에 가까운 중위권이 있고 또 하위권에 가까운 중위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머님들이 좀 많이 분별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 좀 하위권에 가까운 학생들이 상위권에 맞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진행했을 때에는 아이가 자신감만 잃고 오히려 정말 수학을 포기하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저는 좀 비추를 하고 아이의 수준에 맞게끔 하나하나 밟아간다면 어느 순간 이 아이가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면 이제 조금 더 수준 있는 학원을 높여가도 되는데, 무조건 수준 있는 학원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막 안 되는 아이를 붙잡고 열심히 막 레벨 테스트를 준비해서 겨우 간신히 이제 합격을 해요. 그런데 이제 막상 가르쳐 보면 이 아이는 그 수업에 맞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제 저희가 어머님한테 제안하기를, 어머니, 우리 친구는 여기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 상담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조금 더 아이한테 자신감을 줄 수 있는 학원에서 공부를 조금 더 여유 있게 하시고, 그리고 아직은 초등학생이니까 수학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 아이의 시, 실력이 늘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많은데, 최상위권에 막 끌려가는, 그 학원에 끌려가는 프로그램을 어머님들이 유지를 해버리시면 아이는 아이대로 스트레스, 어머니는 또 어머님대로 스트레스, 아이는 실력이 절대 나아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네, 이제 대부분 어머님들이 핫하다는 학원부터 순차적으로 학원을 다운시키면서 아이의 수준을 찾는데, 저는 반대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최상위권이다 라고 하시면 최상위권 학원에 시험을 보시면 합격을 하시면 다니시면 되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 중상위, 중하위권 학원의 프로그램 자체가 우리 아이랑 잘 맞냐 안 맞냐, 중상과 중하위권의 어머님들이 이제 고민이 많으세요.
아이가 어떤 입반 테스트에도 통과할 것 같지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선행 진도가 너무 늦으신 경우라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오히려 또 그런 아이들이 뒷심을 발휘해서 잘하는 경우가 있으니 어머님들이 일단 선행이 조금 늦은 경우 아이가 똑똑해 라고 하시면 이제 일 대일 학원을 이용해서 이제 진도를 조금 빨리 빼서 그 다음에 이제 판서식 수업으로 갈아타는 경우, 우리 아이가 수학적인 감각이 있고 또 없고 이거를 이제 또 구분하셔서 어머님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빠른 학원에서 구멍이 날 경우 어, 어떻게 좀 보완을 하면 좋을까요?
네. 그 학원의 성적이 사실 이제 평균 정도가 안 나오는 경우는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방만 들고 다니거나 그 수업을 그냥 이수하는 것만으로 내가 이 학원 다녀, 약간 이제 자부심 느끼는 정도로.
음.
예. 근데 이제 아무 의미가 없는 거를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사실 실질적으로 의미가 있게 다녀야 학원을 제대로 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그 학원의 테스트 점수가 평균 이하를 너무 여러 번 찍는다, 또는 이제 최하위다 라고 했을 때는 이 아이와 맞지 않는 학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구멍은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많아요. 다른 학원을 하나 더 다닌다거나, 아니면 이제 과외 선생님을 한다거나, 아니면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보완을 하시는데, 어떤 방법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학원을 다녀 또 그 학원에 가방만 들고 다닌다고 하면 의미가 없는 거고, 실질적으로 이 아이가 그 문제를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예, 연습해보고 풀어보고 이런 과정들이 어떤 다양한 패턴 속에서 실질적인 의미가 있는 거를 체크하셔야지, 우리, 우리 아이는 과외를 하잖아, 인강을 듣잖아, 요거로 이제 위안 삼으시고 끝내버리시면 이거는 보완이 아니라 그냥 일만 버려놓고 오히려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악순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어머님들이 방법은 우리 아이한테 이것도 맞춰보고 저것도 맞춰보지만 제대로 가는 거를 한번 확인하시면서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어, 다니면서도 너무 또 힘들어하는 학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도 많이 또 살펴봐야 되겠네요.
네네네. 음, 네, 대치동 학원들이 초고 되면 세 시간, 네 시간이 기본이에요. 뭐 다섯 시간짜리 학원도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아이들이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공부만 하고 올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성인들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한마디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선생님이랑도 약간 친화력이 있어야지 가는데, 어떤 정서적인 결핍을 호소할 때는 에이, 뭔 소리야, 공부만 하면 되지, 이렇게 좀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응의 문제가 실력 향상의 문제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으니 나중에는 그냥 안 간다고 나자빠리 버릴 수가 있어요.
음.
그냥 안 가? 이래버리면 어, 그때 들어줄 걸 이렇게 또 후회하실 수 있으니까 어머님들이 어, 그런 사소한 것도 음.
음.
초반에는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근데 사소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어, 아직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학군지에서 이렇게 학원을 보내다 보면 아이 혼자만의 그런 실력으로 이제 다 따라가기가 이제 힘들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의 지원이 많이 이제 필요한데, 네, 근데 바쁜 부모님들은 마음처럼 하기 힘든 경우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음.
주어진 환경 안에서 다 지혜롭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팁이 있을까요?
음. 어, 학부모님들의 아이들에 대한 지원에 대한 현재 주소를 좀 말씀드리면, 어, 초저 때는 거의 어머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학원 다니는 의미가 뭐지? 내가 다 숙제도 시키고 다 가르쳐 주는데, 근데 초고가 되면서 그래도 학원 반, 나의 노력 반, 이 정도 되고 손을 놔버리시는 경우에는 아이들은 이제 알아서 잘해오는 경우, 되게 이제 이상적인 경우죠. 그런데 제일 피해야 되는 부분은 부모님이 공부를 하는 집이 있어요.
음.
부모님이 아이를 코치를 해야 되는데 부모님이 플레이어가 되는 거죠. 같이 지금 뛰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의 기량만 높아지고 아이는 오히려 이제 관찰자가 돼버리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너무 잘 풀어버리면서 넌 이것도 못해? 잃어버리면 부모님이랑 같이 공부하는 게 이 아이로서는 좀 악순환이 될 수도 있고, 또 한 아이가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희 아빠는요, 저희 엄마는요, 이거 너무 좋아해요. 저 가르쳐주면서 막 잘난 척 하세요. 뭐 그런데 이제 어머님들이 나도 되게 잘하니까 너도 잘할 수 있어 라는 게 어느 정도의 이제 자신감 정도로 보여주셔야 되는데, 과잉이 돼버리면 아이가 나는 못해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이제 가장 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어, 이걸 왜 못 풀지? 이제 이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조금 참으세요.
음.
알아도 모르는 척하고 좀 기다리시면서 음, 아닌 것 같은데, 긴 것 같은데, 뭐 요런 정도의 코멘트가 필요하지, 이거를 다 풀어주시고 어, 나 풀었잖아, 어, 다시 대학 갈 거 아니잖아요.
음.
어, 그렇게 조금 하시는 경우는 지양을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어머님 아버님이 수학을 못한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못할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수많은 아이들의 학부모님들이 사실 수학을 잘 못해요. 초저까지는 이제 어머님들이 아유 뭐 이거야 뭐 진짜 모든 국민이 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난이도니까 해드릴 수 있지만, 이제 초고가 되면서 좀 심한 문제, 뭐 최상위 수학을 푼다던가 또 A급을 푼다던가 이런 교재를 푸는 거는 이게 전문가가 아닌 이상 눈으로 바로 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가 아니에요. 어머님들도 막 머리를 싸매고 봐야 되고 답지도 엄청나게 이제 분석을 해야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정도니까, 그런 것까지 이제 어머님들이 너무 에너지를 그쪽에다 써버리시면 아이의 양육하는데 너무 힘드니까 그거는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너무 어려운 문제는 학원 선생님이랑 함께 해야 되는 거고, 집에서의 서포트는 아이가 수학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거.
음.
이제 어, 야, 이건 되게 궁금한데? 요 정도만 추임새를 하- 해도 아이가 그래, 우리 같이 풀어볼까? 음. 잘 풀 수 있는데도 좀 참고 못 풀고 이 아이가 계속 풀 수 있게 자신감을 주는 방향. 저는 그 방향이 맞는 것 같아요.
굿퀘스천.